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됩니까? 저 역시도 어, 목회자가 되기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았고, 물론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그런 도움도 필요하고 또 멘토도 필요하고 또 그 사람의 신앙관이 나의 신앙과 비교가 되어서 어, 결국은 내 자신의 신앙의 인격을 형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길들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내가 그 누군가를 의지를 했을 때 내가 과연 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내가 사랑하고 나에게 마음에 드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그 영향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마 저나 여러분들의 똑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창조한 세계를 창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만들어진 세계 속에서 나에게 맞는 그 틀을 만들어가면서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수아라는 인물이 나오기까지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나온 인물이 아니라 여호수아하고 모세가 연결되어서 어떤 지도자로서 그때 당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지도자로 하나님이 세웠는지, 이것은 그 뒤 배경을 보게 되면은 오늘 우리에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영향을 받아야 되고 어떤 지도자를 만나야 되고 무엇을 내가 그리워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야 될 것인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사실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라는 그 인물이 세워지기까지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 본인한테 물어보진 않았지만 성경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분은 바로 모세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의 지도력이 생겼고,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지를 잘 알고 있었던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눈의 아들이고 모세의 수종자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서 수종자라는 것은 부하라는 얘기입니다. 충성스러운 부하, 그냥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따르는 부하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지도자를 충성스럽게 따랐던 부하, 그의 수종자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는 가나안 정탐꾼 중에서 정말 한 명으로서 정말 가장 믿음 있는 그런 보고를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모세와 함께 진행되었던 그 역사적인 사건을 놓고 여호수아가 어떤 신앙의 인격이 형성됐는지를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전쟁에서 이제는 지도자로 세움을 받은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말렉 사람들과 싸움이 일어났을 때 모세가 그때 여호수아를 전쟁터의 지도자로 세우고 모세는 결국 기도를 하면서 지도자 훈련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모세는 여호수아라는 그런 지도자를 생산하게 되었지만은 오늘 여호수아 자신을 놓고 봤을 때 과연 그러면 모세와 같이 그런 능력을 행한 사람이냐? 그러나 이 여호수아 역시도 사람이기 때문에 두려움과 떨림이 엄습해 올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가 죽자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없게, 어찌 보면은 두려움이 오게 되는데 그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그는 참으로 어찌 보면 주 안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를 참으로 주 안에서 그 뜻을 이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너 하나님이 주시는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 정복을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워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움 있는 여호수아에게 위로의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성경적인 증거를 내세우냐면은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곳을 이스라엘에게 주셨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땅은 나하고 관심이 없는 땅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내가 이 땅을 지금 지켜보고 있다. 그러니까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오 절에서는 심지어는 이렇게 직접 얘기합니다. 너를 대적할 자가 없도록 내가 도와주겠다. 그리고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그리고 나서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는 약속했던 그 땅을 반드시 너를 통해서 그 땅을 주겠다. 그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떨리지 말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고 내 명령에 복종하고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나간다면 반드시 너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호수아는 요단을 건너기 위해서 이제는 그 말씀을 듣고 양식을 준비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세와 그리고 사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세가 달라졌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이제는 일 세대들이 거의 다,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 광야 생활을 하면서 성경을 보면은 매일 지도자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애굽이 좋다라고 이야기했던 사건들이 얼마나 이제는 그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들이 입을 통해서 선포했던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불뱀에 물려서 죽게 되었고 심지어는 지진이 일어나서 그들이 땅속으로 들어간 사건이 있었고요. 그들이 얼마나 고기를 먹고 싶었는지 불평불만했을 때 메추라기를 그들에게 보내가지고 입에서 고기 냄새 날 정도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건도 있었고요. 반석을 칠 때 모세는 너무나 화가 나서 화를 내면서 반석을 쳤던 사건도 있었고요. 어찌 보면은 지난 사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직전에 여호수아에게 명령했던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순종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목전에서 두려움이 있었고 도망치고 싶었고 불평과 불만이 있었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기를 위해서 준비를 명령했을 때 그들은 그 명령을 받아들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백성들의 믿음이 커졌다는 얘기예요. 그동안 불평과 불만이 없고 오로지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면서 그들이 먹을 것을 준비하고 군량비죠. 그 모든 것을 준비를 했을 때 그동안에는 불평과 불만으로 내가 왜 이것을 준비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법한 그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믿음의 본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 네 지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읽진 않았지만은 그 밑에 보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이 네 지파들은요 어떤 삶을 살았냐? 목축업을 주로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단이라는 그 근방이 좋은 꿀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다 땅을 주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미 그들은 네 지파는 땅을 차지했기 때문에 더 이상 전쟁을 치러, 치르지 않아도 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들의 처자와 가축과 이 모든 것들을 요단 땅에 머무르게 하고 용사들은 그럽니다. 남자들은 싸울 만한 전쟁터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은 무장하고 앞서 건너가서 너희는 전쟁에 참여하도록 하라. 옛날 사십 년 전 같으면은 불평과 불만이 생길 법한데 이들은 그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했다는 것이 고무적인 믿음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시는 것처럼, 네 지파에게 합니다. 너희들은 이미 너희들의 처자들이 이제 그곳에서 요단 근방에서 안식을 지금 치르고 있는데, 이제는 너희 형제도, 다시 말씀드리면 나머지 지파들이 안식이 이루어질 때까지 너희들이 전쟁을 같이 치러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명령을 했을 때 그들은 아니오라고 하지 아니하고 내 형제와 내 공동체를 위해서 기꺼이 전쟁터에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전체가 안식이 될 때까지 함께 싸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안정되고 평안하고 물질이 풍족하고 무엇이 많았다 해서 그 자리에서 우리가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세계 선교를 향해서 돌봐야 되고 주변을 돌봐야 되고 죽어져가는 영혼을 돌봐야 되고, 그래서 이곳이 차고 넘치고 어찌 보면 이 자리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이제 이제 됐으니까 그만 복음의 역사를 이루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르고도 넘치도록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 교회가 채워지고도 넘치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 어떤 사람들이든지 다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네 지파만 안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지파가 이스라엘 땅에 가서 가나안 땅에 가서 안식을 얻을 때까지 너희는 전쟁을 치러야 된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복음을 위해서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군산 열린교회는 노는 교회가 되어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아, 이 정도면 됐습니다라고 만족하는 교회가 되지 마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직도 목이 마릅니다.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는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 주변에서 내 이웃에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채워지고 모든 것이 채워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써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자기 땅을 차지했어도 공동체의 안식을 위해서 유기적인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유기적인 관계라는 것이 뭡니까? 내 자녀가 아프면 나도 아픈 것이 유기적인 관계입니다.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내 형제와 내 자매가 아프고 어려움에 처하면은 그것이 내 아픔으로 돌아오는 것이 유기적인 관계다 이 말이에요. 아무런 감정이 없는 것이 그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의 관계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교우들 중에 가슴 아파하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죽을 것 같은 어떤 사건이 있다 할지라도 그를 위해서 눈물 뿌려 기도하고 그와 함께 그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이 유기적인 공동체 관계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기쁨이 내 기쁨이고 당신의 어려움이 내 어려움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가 이제는 큰 부담을 안게 됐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의 대적이 없을 것이다, 어찌 보면 너에게 모세가, 모세를 내가 했던 것처럼 너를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사람의 마음은 항상 두 가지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을 해주셨다 할지라도 육신의 장막을 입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두 가지의 마음이 내 속에 움트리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큰 부담으로 따라왔을 때 인간의 마음속에는요, 죄를 미워하는 마음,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은요, 어느 누구든지 다 하나님께 순종을 해야지, 이런 마음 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죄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어요. 죄라는 개념을 여러분 좀 더 넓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죄라는 것은 상대에게 무엇을 잘못해서 그것도 죄지만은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불순종입니다. 자기 생각이죠. 그래서 죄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성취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내 성취에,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만 내 성취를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은 죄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지도자들에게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빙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겉으로 깔아놓고 사실은 내 자신의, 자신의 성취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해 가지고 자기 성취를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날에 가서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해도 우리 예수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내 생각과 내 뜻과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자기 뜻을 치르지 않았습니다. 십자가라는 잔을 놓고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은 내가 아버지 뜻대로 이 잔을 마시겠습니다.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당신의 뜻대로 이룬 것이 하나도 없다 이 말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간에 아버지께 영광을 드렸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아버지께 묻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신앙생활하는 것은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내 가치관을 성취시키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도 아마 그런 갈등이 있을 수 있을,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목사, 목사님들이, 그리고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잘못하면 처음에는 하나님 뜻대로 가다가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면서 어떤 현상들이 벌어집니까? 사위의 지탄을 받는 주의 종도 있고요. 심지어는 영적 지도자들이 이제 세상에서 참 부끄러운 그런 일로 인해서 감옥에 가는 분도 있고요. 어찌 보면 이런 것들을 놓고 본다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물론 복음을 전하다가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가는 시대는 아닙니다. 물론 다른 나라에서는 그럴 수 있겠지만 최소한 우리나라에서 이런 불행한 일들을 놓고 본다면 자기 성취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영적 지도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죄를 미워하는 마음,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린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호수아에게 주었던 그 능력을 통해서 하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죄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뜻과 자기 성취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호수아에게는 이 갈등이 있었다면 믿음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에게 대적하는 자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모세를 내가 돌봤던 것처럼 너도 그렇게 모세처럼 돌봐줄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가나안 땅을 내가 반드시 너를 통해서 줄 것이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선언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마음은 항상 이 두 가지로 갈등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왜? 이 땅은 두 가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세상과 어둠의 세상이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로마서에서 있는 말씀처럼 내 자아와 하나님의 자아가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솔직해야 됩니다. 정직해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욕망적인 사람이고 욕심이 많은 사람이고 내가 육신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지만 때로는 내 생각과 내 가치관과 내 생각으로 이끌어갈 때가 있사오니 이럴 때마다 나를 용서하시고 깨닫는 역사가 있게 달라고 내 자신을 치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자아가 일어날 때마다 날마다 나는 친다라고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내 생각이 올라오고 내 가치관이 올라오고 하나님의 생각이 죽고 하나님의 가치관이 죽어가고 내 것이 올라오다 보니까 나를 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것과 상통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율법을 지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물론 그 당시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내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이 내 자신을 성취하는 것보다도 그 즐거움이 더 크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내가 생각한 것이 성취된 것이 더 즐거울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성취되는 것이 더 즐거운 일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부족한 지도자들은 어찌 보면은 믿음의 선두주자에 서 있는 가정의 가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종도 마찬가지고 부족한 지도자들은요, 자기 생각이 성취가 되지 않으면은 모든 것을 다 부정적으로 봅니다. 모든 것을 다 부정적으로 봐. 이것은 잘못된 지도자입니다. 자기 환경을 성취의 걸림돌로 치부합니다. 나는 이런 환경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박정희 대통령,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사과 성문을 내면서 좀 아쉬웠던 것이 뭐냐. 물론 그분의 환경, 불행했던 환경을 모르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적어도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면은 자기의 환경을 극복하고 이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렇게 하는 그 장면이 너무나 연약해 보였습니다. 사실을 얘기했습니다. 정말 아버지 어머니가 그렇게 불행하게 돌아가시고 주변에 사람들이 없는 것 누가 모릅니까? 다 압니다. 그러나 대통령으로 찍어주고 그 자리에 국무위원도 있고 다 쓰라고 지도자로서 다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그렇게 설명한 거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환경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는 그런 어떤 뉘앙스가 있는 것을 보면서 좀 저는 안타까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생각이 성취되지 않는다 해서 무조건 다 부정해서도 안 됩니다. 자기 환경이 그래서 나는 성취의 걸림돌로 치부해서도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상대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그 일들을 성취하지 못했다라고 내 능력을 부족한 것을 탓하지 아니하고 상대로 돌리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유능한 지도자가 되고 싶습니까? 정말 우리 가정을 믿음으로 끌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은 내 생각을 버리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환경, 환경 탓하지 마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상대의 부족한 것을 보지 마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없는 가운데서, 부족한 가운데서, 세울 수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그야말로 유능한 지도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군산 열린교회는 무엇보다도 세상에 부족한 것을 바라보지 마시고 풍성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이야말로 저와 여러분들을 지도자로 쓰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에서 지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 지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영적 유능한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만 이 사회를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가정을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담대하게 그들에게 잘못된 것이 있으면 사랑으로 책망해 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지도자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자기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로 참된 지도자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이것은 믿음의 요구입니다. 정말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분은 절대적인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따르는 것은 지도자가 해야 할 덕망 중에 하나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담대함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내 뒤에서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담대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잘못된 담대함이 있지 않습니까? 도덕적으로 잘못된 담대함도 있습니다. 내 뒤에 대통령이 있으니까 나 이렇게 해도 된다. 이런 담대함이 아닙니다. 내 뒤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떤 의로운 십자가, 어떤 아버지 불의가 나를 함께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달라고 해서 담대하게 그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드보라와 같은 그런 사사와 같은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상을 무너뜨리고 세상의 자아를, 잘못된 자아를 무너뜨리고 세상의 악한 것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은 담대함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호수아 같은 믿음을 가졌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담대함으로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그런 삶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요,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자기, 자기를 성취시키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그래서 늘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네 지파를 향해서 함께하기를 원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호수아가 중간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백성과 함께했습니다. 정말 유능한 지도자라면 자기 자신만 부각되는 것이 아니라 백성도 함께 부각시키는 것이 지도자의 덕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군산열린교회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주의 종입니까? 사실 진정한 자랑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빛과 소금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어떤 특정한 한 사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처럼 너희도 전쟁에 참여해라. 그랬을 때 순종하고 그 안식을 위해서 나머지 지파를 위해서 분투하면서 싸웠던 그 네 지파의 모습을 통해서 그전에는 불평과 불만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그것을 통해서 함께 고난을 나누고 함께 전쟁을 통해서 안식을 나누기 위해서 함께했던 이 모습이야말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하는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신뢰하고 담대하고 함께하는 지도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나가고 함께한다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함께해서 하늘의 뜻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움과 슬픔과 괴로움과 즐거움, 세상 끝날까지 어떤 삶의 형태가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의 영적 지도자가들이 되어서 세상에 나가서 담대하게 하늘의 뜻을 이루고 세상을 정복해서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